사월달 출산택일 한번 잡아보셨나요? 지난달에 출산을 앞둔 분들이라면 여러 가지 고민들이 조금 많았을 겁니다. 갑진이라는 글자가 백호살이라서 올해 용띠 신생아들은 어, 무서운 글자가 띠로 와가지고 걱정이 좀 있어요, 이런 분들이 간혹 계셨는데, 지난달은 무진월이라는 글자로 괴강백호가 한 번 더 중첩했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걱정스러운 질문들을 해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난달 갑진년 무진월에는 어떤 날이 그나마 조금 출산하기 좋았던 날일까요? 한번 보실게요. 자, 첫 번째 날은 양력으로 사월 일일입니다. 다행히 절기 전이어가지고 진진자형을 피했습니다. 묘월에 을일간을 잡았는데요. 묘진방합국의 묘미 합입니다. 이 을일간으로 태어나야 하는 사람은 남자가 아니고 여자여야 됩니다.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신왕하지요. 게다가 오미합 그리고 월의 정화 식신을 드러내놓고 있습니다. 신왕하니까 관을 못 써서 그러니까 남편 덕이 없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런 팔자들은요, 관이 없어도 관을 잘 땡겼습니다. 없는 글자를 잘 쓰는 팔자는 신왕신강하고요. 없는 글자를 못 쓰는 팔자는 신약합니다. 따라서 이 을일간은 관이 없는 해로움을 전혀 느끼며 살지는 않습니다. 이런 분들은 보통은 어, 원래 남편은 그런 존재가 아니야? 남편 그냥 보통 성실하면 되지 않아? 이런 식으로 다른 여자들에 비해서 눈높이 기준이 살뿐 약하거나 혹은 내 눈높이에 맞는 남편이 들어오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남편에 대한 불만이 많다라기보다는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목표는 자식이에요, 이렇게 살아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나는요, 아기가 잘 되는 게 인생의 최고 목표예요. 그리고 살아가면서 살림살이가 자꾸 늘어나고 좋아지고 그런 모습이 되는 팔자가 이런 구조가 됩니다. 그러면 절기가 지난 이후지요. 그 다음부터는 진진자형이 겹칩니다. 진이라는 글자 자체는 웅덩이를 의미하지요. 그런데 이 웅덩이라는 글자가 하나 더 와가지고 웅덩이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이 웅덩이는 물 묻은 땅이기 때문에 땅 자체가 썩기가 쉽지요. 물이 썩기가 쉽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진진자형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수라는 글자를 묘시킵니다. 이때 수가 각각 오행들마다 의미하는 바가 좀 다르지요.
예를 들어서 갑일간 같은 경우에는 수가 편인을 입묘시킵니다. 편인이 입묘됐다라는 말은 살아가면서 몸과 마음이 좀 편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을일간 같은 경우에는 그 수기 입묘되는 글자가 정인이지요. 약간은 을일간은 좀 도덕성이 결여되기 쉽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화, 토, 금, 수 일간들마다 수에 해당하는 글자들 입묘하는 모습들이 다 조금씩 다를 겁니다. 그러면 이 진진자형의 해로움을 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게 좋을까요? 우선은 진진자형을 풀어줘야 됩니다. 충이나 형, 음, 이것들을 풀려면 합이 와야 되지요. 그래서 진진을 풀어주기 위한 합되는 글자를 찾아야 됩니다. 합이 되려면 신이나 자가 와야 되겠지요. 이 진진 물 묻은 땅을 물판으로 만들었다가 물이 썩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충되는 글자를 시로 넣어줘야 됩니다. 두 번째로 괜찮은 날은요, 사월 삼십일 마지막 날이었지요. 며칠 전에 요 날이 두 번째로 괜찮습니다. 자, 자진 합으로 수기가 굉장히 왕성하지요. 이 강한 수기로 갑일간 자체가 굉장히 신강해졌습니다. 신강하면 큰 강한 기운을 덜어내줘야 되겠지요. 시에 병화가 장생지에 임하는 병인시가 이 팔자는 괜찮습니다. 이때 인은 자진과 인오술 궤도가 반대지요. 인이라는 글자가 힘이 대세적으로 자는 인을 생을 못하지만 큰 틀에서 이 수기가 인을 생조한다라고 봐도 되고, 이 인이 병을 띄워놓고 있기 때문에 이 화기가 자진 수기를 조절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사주 원국도 신강해지니까 여기에서도 관이 드러나 있지 않지요. 음, 없는 관을 잘 당겨서 쓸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남자이기 때문에 관이라는 글자는 직장도 되고 명예, 자식도 되지요. 시에 병인이라는 글자가 있어서 자식사를 논할 때는 당연히 뭐 남자니까 훗날 애로가 조금 따르기는 해도 나의 직장이나 명예를 쓰는 모습에 있어가지고는 전혀 흔들림이 없는 팔자입니다. 사람의 인생이 오복 뭐 여러 가지 복들을 다 누릴 수는 없는데 주어진 조건 하에서 최대한 내가 누릴 수 있는 복을 다 찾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글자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날은 이 진진자형을 임자일로 물을 굉장히 큰 오대양증으로 키운 팔자입니다.
굉장히 신왕해진 팔자이지요. 이때 월에 있는 무토가 진진자형 위에 있어가지고 무가 흔들리기는 해도 오행적으로 토기가 절대 약하지 않지요. 이 물기를 조절해주는 글자가 천간에 드러나 있고, 금방 설명을 해드렸듯이 이 자진합을 풀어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충되는 글자가 와가지고 자진합을 깨줘야 됩니다. 이때 인오술 글자들 중에서 인오술에 해당되는 시들 중에서 임인시가 올 수 있고, 그 다음 병오시, 그리고 밤에 경술시가 올 수 있는데요. 이때 인오술 시들 중에서는 병만 없이 오화만 왔다면 이 오화 못 씁니다. 그런데 오시는 병을 달고 왔기 때문에 이 병오가 이 강한 수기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런 팔자가 가난하지 않는데 운을 만나면 나의 재운을 좀 더 크게 잘 쓸 수 있는 팔자가 되겠지요. 이 번이나 삼 번이나 둘 다 여자로서는 좋은 명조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 번도 그렇고 삼 번도 그렇고 팔자 원국이요. 그 음양으로 치면 음기가 훨씬 강한 팔자이지요. 여자는 음양에 있어가지고 음입니다. 따라서 원국의 글자 구성들이 양으로 이루어져야 삶이 훨씬 더 부드럽고 수월합니다. 음이 많은 팔자는 여자보다는 남자가 살아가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따라서 이 번, 삼 번은 남자여야지 인생이 잘 풀리고 부자로 잘 살 수 있습니다. 다음 달 유월 달 또 뵐게요.